전화 왔어. 전유진 전화 왔는데?
왜요?
갑자기요?
안 받아.
이 오빠가 얼마나 재밌게 놀길래. 어? 뭐야? 오빠.
뭐가 뭐야? 지가 전화해놓고 뭘 뭐야?
현태 오빠 어디예요?
우리 문경.
나도 문경이에요.
저 연기를 왜
문경인데?
뻥치지 마.
아니 근데 저 지금 그 아침에 저 행사 갔다가 그 차에 이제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타이어에 펑크가 나가지고 지금 잠깐 카페에 있거든요.
응.
뭐라고?
근데 문경이라고 거기가?
네, 타이어에 펑크가 나서 지금 잠깐 카페에 있어요.
거짓말도 못하고.
요즘 타이어 펑크 10분이면 가는데.
금방 그거 때우는 거야. 그 지렁이로 금방 때워요.
아니 오빠 아무튼 지금 여기로 좀 와주시면 안 돼요? 오빠.
배우하긴 글렀어.
여기가 지금 카페가 있는데.
그럼 여기로 온나?
네가 오래. 네가 오래.
펑크 왔다. 펑크 왔는데 어떻게 가냐고.
아니 펑크 났어. 타이어에 펑크 났어요.
그럼 주소 찍어줘, 갈게.
주소 찍으래. 주소 찍으래. 혜성이가 간대.
아 진짜요?
어, 혜성이만 간대. 우리는 안 갈 거야.
오빠 그 미팅 하실래요?
뭐? 뭐?
미팅.
뭐래요?
미팅?
미팅인데 사실은 제가 여자 좀 예쁘신 분 세 분을 준비를.
누구 있는데? 이름 말해봐.
혹시 거기 별사랑 있어?
별사랑이요? 누구예요? 별사랑이 누구예요?
오빠 제 친구들이.
누구예요?
나 안 해.
그럼 유진아, 너가 커피 사는 거지?
어머, 뭐라고요? 안 들려요.
뭐라고요? 끊어, 끊어, 끊어.
잘 안 들려.
끊어, 끊어, 끊어.
<laughs> 잘 안 들려. 네.
아니, 너무 재밌어.
아 진짜?
무에는 뭐예요?
일단 가자.
그럼 마이진이랑 다른 분들은 펑크 안 나?
야, 너 근데 다시 얘기해봐.
저 연기 잘하잖아요.
미팅 했는데 이쁜 사람 둘, 셋은 뭐냐? 별사랑이 뭐 거기 있어? 이런데 별사랑이 누구예요? 야, 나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연기! method 연기 몰라요? 니 method 연기!
진짜 얘는 노래 열심히 해야 돼. 너는 자나깨나 노래해야 돼.
오빠들 왜 안 와?
아니에요.
제가 아까 미팅 그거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지금 꾸미고 온다고 시간이 늦어진 게 아닌가.
내가 볼 땐 자기들 할 거 다 하고 오는 것 같은데.
네네, 박서진으로 예약했는데요.
우와!
어, 꽃이다. 나네? 나.
아, 어디서 많이 보던 뒤통수인데.
하늘이 진짜 얼마나 맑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아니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지쳤어 얼굴이?
오빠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하루 일정이 너무 빡세요.
승태 오빠 어디 갔어?
신승태 어디 갔어? 신승태 오빠.
깔끔. 아니 근데 오빠들 왜 저희 빼놓고 놀러 가시고 문경까지 이렇게.
우리는 서진이한테 끌려왔어.
아니 야 근데 나는 진짜 서운해. 나 니네 팀이었어.
네?
근데 왜 나만 빼고 니네끼리 오냐고.
아, 그게요?
근데 어떻게
아니
왜
데리고 온 거야?
근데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됐지?
그렇게 됐지?
아무튼 저희가 근데 오빠들 얼마 전에 또 콘서트 하셨잖아요. 그래서 몸보신 하시라고 소고기를 저희가 한우 사왔어요,
오, 진짜?
아, 사왔다고?
제가. 네.
나 빵 좀 줘봐, 빵.
저희가 직접 샀는데 제가 서진 오빠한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선물.
서진이 것만 특별하게.
네, 서진 오빠한테만.
뭔데?
이렇게 잡아봐요.
아유, 기집애 또 편지 썼어 또.
야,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유진이의 선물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제 선물이요. 좀 멀리 가세요. 진짜 제가.
하나, 둘, 셋, 넷. 어머나 세상에 저거 어떡하면 좋아. 셋, 넷. 어머나 세상에 저거 어떡하면 좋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저게 뭐야. 어머.
야, 구차하다. 야, 붙였어. 심지어 이거 붙여가지고.
잠깐만, 이거 얼마야? 47만 원, 47만 원, 26만 원, 6천 원. 이거 거의 110만 원.
선물.
서진이 방 침 삼켰다.
근데 이걸 왜 나한테 주는거지?
아니 오빠가 한남동 소고기집에서 소고기 사주시기로 했는데.
아니, 그 전에 내가 산다고 결정 안 했는데 뭔데 뭐 미안하다고 그 전부터.
아 그래도 제가 보탤게요, 오빠.
아니, 그건 내가, 아니야, 내가 오늘 쏘기로 했으니까 시원하게 내가 쏘고.
너무 부담되시면. 47만 7,400원!
박서진. 예상치 못한 반응인데?
진짜 한남동.
대박.
내가 쏘고 한남동은 그럼 유진이가 쏘는 걸로.
네, 한남동.
한남동! 한남동!
근데 우리 먹고 맛있는 걸 사온 거야.
아, 너넨 벌써 먹었어?
우리는 맛을 봐야 되니까 맛만 봤, 살짝 맛만 봤어, 그냥.
아니지?
혹시 47만 4,700원이 맛만 본 금액이에요?
아, 지네. 야, 너네 먹은 것까지 여기다가.
그냥 기미상궁 했어요. 그냥 기미상궁 했어요.
네.
해야 되니까.
아, 그래.
하하, 맞네. 시간 나와 있네. 1시 반. 딱 점심시간. 딱 점심시간이네.
야, 형사 해야 되겠다, 형사.
아, 저거 밥 다 먹고 나서 딱 2시 50분 돼가 또 우리 거 사놨네. 저끼리 먹기 미안하니까 가다 돌아온 거야.
그럼 대결을 한 번 더 해서 만약에 내가 정말 이기면 한남동을 유진이가 사고,
무슨 대결?
응.
이번에도 지면 내가 정말 한남동을 사는 걸로.
또 한남동
무슨 얘긴데? 얘기나 들어보자, 일단.
일단 제가 여기 문경 왔으니까 기도 받을 겸 버스킹을 준비했거든요.
어?
문경 시민분들한테 노래도 불러드릴 겸 팀 짜서 할까요?
전유진 팀, 박서진 팀?
네, 전유진 팀, 박서진 팀.
이렇게 이렇게요?
좋아.
아, 둘이 해가지고 뽑아.
안 내면 진 거
찐다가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싸바리.
어머. 누구?
그럼 저는 다현이를 데리고 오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런 내기는 기선제압이잖아요. 기선제압을 위해서 혜성 오빠 데리고 오겠습니다.
그렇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별사랑 누나.